제가 앞으로 진행할 디자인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 제가 생각하는 디자인은 제가 여기서 맞춤을 경험해 보다 보니 그런 게 있더라고요. 어, 이런 옷이 어울리지 않는 체형이신데 그런 옷을 고집하신 분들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수트는 미디가 짧은 정장 바지, 골반 바지를 꼭 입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배가 나오고 뭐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하이 웨이스트로 배를, 배에 걸쳐서 입는 서스펜더나 뭐 그런 걸 하셔도 되거든요. 괜찮아요?
아, 자수 위치.
네. 네. 내린다고요, 더?
아니야, 위치 그대로 한다고.
아, 그대로 괜찮아요. 서스펜더에 턱이 있는 바지 이런 걸 추천드렸더니, 아우 그거 어떻게 입냐고, 아 그거 되게 몸매 좋고 키 크고 막 이런 사람들만 입는 거 아니냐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권해서 설득을 통해서 입어보시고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셨어요. 와, 진짜 편하다. 너무 스타일리시하다. 좋다. 내가 이런 거 입어도 되겠냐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자기만의 스타일 찾아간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이 fiorka의 그린라벨이 새로운 시도였으면 좋겠어요. 남성복 하이 웨이스트도 서스펜더 전용 벨트를 멜 수 없어요. 그 바지는 출시할 예정이고, 또 어떤 디자인은 벨트를 매지 않지만 side adjust를 통해서 허리를 조절할 수 있는 semi high waist 정도를 추천드릴 생각이고, 일반적인 바지 라인도 굳이 우리가 일반적인 바지 라인을 할 필요가 있을까? 너무나도 많은데 거기에 맞춰서 자, 자켓을 아 이렇게 컬러를 매칭해서 나만의 시그니처 룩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fiorka 그린라벨 통해서 한번 개발해 보시면 어떨까? 그린, 브라운, 약간 좀 투톤의 그레이, 좀 색다른 그레이, 컬러의 장벽을 허물고 많은 컬러를 접해 보셨으면 하는 마음, 나한테 좀 잘 맞을 것 같은 새로운 포켓 디자인, 아웃 포켓, 또 라펠, 뭐 이런 어깨, 이런 것들을 좀 제안 드리려고 좀 다양하게 네, 한번 경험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를 입었을 때 어디 가도 어? 저 사람 되게 스타일리시해 보인다. 이거 입었을 때 어, 저 사람 되게 옷에 대한 조예가 깊구나. 관심이 많다. 당신의 옷이 먼저 상대방에게 인사를 하고 있다. 그 옷이 바로 여러분들 더 돋보이게 해줄 그런 fiorka의 그린라벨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시작해 보려 합니다. 사람들을 만났어요. 뭐 수트 하시는, 되게 오랫동안 수트 하시면서 공장을 운영하신 젊은 대표님도 만나 뵙고, 또 드림팩토리 셔츠배 대표님이랑 뭐 일주일마다 매번 만나서 같이 이야기하고, 그 대표님이랑 새로 만들고 있는, 사실 아직도 셔츠는 어느 정도 좀 이제 가닥이 잡혔는데, 아, 왜 그런 사람을 딱 만나지 못했냐?
네, 그렇게 오랫동안 일을 하면서.
찾고 있는 과정인데 몇 분을 만났는데 결과물은 너무 좋은데 이 가격에 너무 좋습니다. 뭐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백오십, 이백 정도 하는 거죠. 그렇죠?
기성복을 만들었을 때 한 이백 정도.
네.
이백, 이백만 원의 수트를 경험해보세요 라고 그냥 편하게 구입하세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금액대는 아니잖아요. 그 문턱을 낮추고, 낮추고자 조금 가격대를 보다 합리적으로 하고 싶은 게 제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더 공장을 찾는데 더 힘든 것 같아요. 애로사항이 있고 가장 합리적이고 좋은 선생님을 찾아서 만나 뵙고 의뢰드리고 만든 결과물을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게, 그래서 제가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제가 생각한 원단은 일단 이탈리아의 까노리코, 그 중에 컬러감이 좀 미흡한 부분만 제니스 소재를 쓰고요. 그리고 디자인, 핏, 디테일 요거는 좀 다르게 연출하면서 어디 가도 멋지게 나오는 인스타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수트의 감성 있잖아요. 그런 거를 나도 이렇게 입고 싶다 하는 사람들에게 좀 기성복 스타일화 해가지고 선사해드리고 싶은 게 제 목표고요.
저 질문 있어요.
네,
아까 얘기하던 거를 종합해 보면은 비싼 옷은 비싼 이유가 있고 좋은 선생님들이 있지만 그거를 그분들한테 맡겨서 만들면은 소비자들이 접하기는 힘든 가격이 나온다.
그렇죠.
그쵸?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그분들이 만든 것처럼 좋은 옷이지만
그 합일점을 찾는 거죠, 지금.
네, 그럼 그건 어떻게 찾아요?
어... 수미주라로 만들고 거기에 핸드메이드 감성의 디테일과 터치를 더해서 전체적인 완성도를 높이면서 핏과 패턴으로 그걸 좀 더 보정하는 거죠. 지금 몇 명의 공장을 운영하시는 분들을 만나 뵀지만 아직 합일점을 못 찾았죠.
아, 그럼 이것도 아직은 해결해야 될 과제네요.
그렇죠.
네.
일단 소재와 디자인적인 부분, 디테일과 패턴과 핏적인 부분만 제가 딱 확정을 해놓고 이 제조 방식, 이 의뢰하는 공장 요것만 제가 잘 풀어내면 결과물이 순차적으로 보이겠죠.
음, 알겠습니다.
네. 패턴은 기준이 있고 그분의 사이즈에 맞춰서 변화가 있는 거죠.
그린라벨 에이비씨에는 맞는 A의 패턴, B의 패턴, C의 패턴, 그게 되게 히스토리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음, 동감합니다.